안녕하세요. 하이브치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공룡 종이접기 1권에 들어있는
잠깐 잠깐 손이 그 해. 다시 하자.
티라노사우루스를 접어볼 거예요. 이 티라노사우루스는 접는 방법이 뒷장에는 쉽고 앞장에는 어려운데요. 어려울 수 있으니 저는 책 보고 하겠습니다. <laughs> 자, 시간이 낭비되면 2편으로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이렇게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접어주고요. 사용자님이 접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빠!
응?
그런데 그거 한 15분 전에는, 15분 거의 다 돼가면 있잖아?
응.
그거 한 13분 정도 되면 그만 찍어. 알겠어? 2편으로 찍을 거니까. <laughs>
13분 또 이러고 있으라고.
응.
힘들다.
일단 몸 앞쪽, 몸 뒤쪽 이렇게 나눌 거야. 아빠 이거 몸 뒤쪽 완성되면 있잖아.
가르쳐 주세요.
아빠 그거 몸 뒤쪽 완성되면 꺼, 알겠지?
이거 해 사인해 줘.
아니 괜찮아. 아니 계속 찍고 있어. 여기서 좀 어려울 수 있는데요. 이렇게 오랜만에 종이접기 영상이랑 잘 찍히지 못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일단 이렇게 접어주고 뒤집고, 아니 이렇게 하고 뒤집고 이렇게 접고. 아빠 웃지 마. 아빠 찍고 있는데 웃지 마. <laughs> 웃지 마. 아빠 나 찍고 있으니까 웃지 마. 먼저 이렇게.
이렇게 하면 몸 뒤쪽이 완성됐습니다. 아빠 거. 아빠 거.